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월 칠일 새벽 드디어 삼 시즌 트레일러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삼 시즌은 아시아 신화 컨셉이라는데 진짜 역대급이라는 표현이 딱 어울리는 시즌이 될 것 같은데요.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지 일단 영상부터 보시죠. 오, 삼 시즌 이월 팔일 시작. 무료로 플레이.
길이 당신을 만들고 영혼이 당신을 완성하죠.
야, 씨, 미쳤다. 아마테라스 키리코 새로운 보상. 오, 오, 오!
절망을 목도하라.
아, 오.
명중. 내 필대는 어때?
야, 씨, 미쳤다.
설구야, 우리가 처치했어. 내 길은 내가 비추겠어.
배틀패스 상점.
나는 하늘에 비추는 자.
야, 씨. 아, 남극반도, 그쵸.
강해진 기분입니다.
<laughs>
진짜 멋졌어요.
와, 이쁘긴 하다.
연인, 모두의 길을 밝혀줘!
명예로운 승리였다.
와, 발렌타인 이벤트.
주먹 한 방이면 된다.
원펀맨 둠피스트. 진짜냐? 아, 파치마리 이벤트.
방금 거 좋았어.
오, 오버워치 월드컵까지.
어이.
당신은 지금 전설을 마주하고 있어요.
와, 씨, 미쳤. 가장 먼저 이월 팔일 삼 시즌이 시작된다는 이야기와 함께 키리코 신화스킨의 모습이 등장했습니다. 키리코 신화스킨의 이름은 아마테라스 키리코입니다. 이어서 정크랫 신스킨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퀄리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정크랫은 이미 너무 좋은 스킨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참고로 플레이하고 크레딧 획득이라는 문구는 오버워치 투 삼 시즌부터 사라졌던 크레딧이 돌아온다는 의미고요. 플레이를 통해 크레딧을 얻어 스킨들을 구매할 수 있게 한다고 하네요. 다음으로 겐지 신스킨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적당히 뭐 잘 나온 모습이죠. 다음으로 리퍼 신스킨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차사 리퍼라고 합니다. 리퍼 스킨의 총에는 저승사자라고도 쓰여 있네요. 리퍼의 이미지하고도 찰떡으로 어울리면서 퀄리티까지 미쳤습니다. 이어서 모이라 스킨이 나오는데 시심이나 사라고 합시다. 다음으로 제냐타 스킨입니다. 타코야끼 장사를 하는 옴닉인 것 같은데 타코야끼가 왜 이렇게 맛없어 보이죠? 다음으로 애쉬 스킨입니다. 도깨비 컨셉인 것 같은데 애쉬보다 밥에게 더 시선이 가네요. 이 애쉬 신스킨도 탐나죠. 다음으로 디바 스킨 드디어 나왔습니다. 거북선 디바라고 합니다. 꼭 기필코 반드시 얻고 싶은 스킨인데요. 메카가 거북선의 모습을 하고 있고 송하나는 장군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메이 스킨의 모습인데요. 중국 서버 종료됐다고 대충 만든 것 키리코 신화 스킨, 리퍼 신스킨, 모이라 신스킨, 정크랫 신스킨은 배틀 패스를 통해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타코야키 젠야타, 왕발 겐지, 거북선 디바, 도깨비 애쉬, 서버 종료 메이는 상점에서 얻을 수 있다고 하고요. 이어서 커스텀한 키리코 신화 스킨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생각보다 퀄리티가 더 괜찮죠. 그리고 삼 시즌 신규 전장인 남극반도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버워치 투에서 처음으로 출시하는 쟁탈 전장이죠. 직접 테스트 서버에서 플레이해본 소감은 오 대오 맞춤 쟁탈 전장이다 였습니다. 기존의 쟁탈 맵보다 쟁탈 거점도 상당히 좁고 맵의 골목길들이 상당히 많은 모습인데요. 이어서 시즌 및 경쟁 이벤트에 관한 소식도 나왔습니다. 유출되었던 큐피트 한조의 모습과 함께 궁극의 발렌타인 이벤트 날짜가 나왔는데요. 한국 시간으로 이월 십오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무슨 이벤트일지 너무 궁금하네요. 그리고 많은 유저들이 진짜 열광할 만한 콜라보가 진행됩니다. 원펀맨과 오버워치 투가 콜라보하여 삼월 팔일부터 사월 육일까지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아마 특정 챌린지를 통해 원펀맨 둠피스트 스킨을 얻을 수 있겠죠. 이어서 삼월 이십이일부터 사월 사일까지는 파치마리 챌린지를 한 번 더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월부터 시작되어 올해 가을에 본선을 진행하는 오버워치 투 월드컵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각 나라별 정커퀸, 트레이서, 솔저의 모습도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시그마 신스킨인데 몸 안에 별이 보이네요. 어깨에는 별자리가 있고요. 다음은 솜브라 신스킨인데 어... 머리에 꽃이 있네요. 다음은 레킹볼 신스킨, 총을 먹고 있는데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캐서디 신스킨인데 얼굴이 안 보이는 모습이네요. 오, 이건 좀 많이 탐나는데요? 다음 장면에서는 시그마와 메르시의 신스킨 모습이 나왔습니다. 퀄리티가 전설과 영웅 그 어디쯤인 것 같은데 다음으로 등장한 신스킨의 모습은 뭐 자리야 같기도 하고 정커퀸 같기도 한데 쓰레기촌 배경인 것을 보니 정커퀸 같습니다. 이어서 또 다른 키리코 신화 스킨의 모습이 나오면서 트레일러 영상이 끝이 나는데요. 삼 시즌은 아시아 신화 컨셉이라고 하는데 일 분 사십구 초 영상에 정말 알차게 담겨있고 역대급으로 설레는 시즌이 아닐까 싶습니다. 추가로 오른쪽 상단의 카드를 클릭하시면 테스트 서버를 통해 미리 확인해본 스물일곱 명의 영웅 패치 내용과 함께 신규 전장 남극반도 탐방 영상도 준비되어 있으니 시즌 시작 전 한번 확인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저는 또 삼 시즌이 시작되는 대로 더 자세한 소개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